서포템 다 200원씩 싸줬어요. 이 원래 다 2,700원이었는데 200원 싸줘서 2,500원인데. 아! 드레이븐? 잠깐만. 그럼 내가 레오나 해줘야 되나? 근데 뽀삐 때문에 하기 싫은데? 그거에 맞춰서 뭐 개수나 뭐 그런 피해량 같은 거 줄어들고, 제국 같은 경우도 내 피해량만 줄고 표식 피해량 자체는 늘었더라고. 그런 거 보면은 확실히 좋아진 것 같긴 하고. 잔나가 튕겼나봐. 어쩐지 로딩이 느리더라. 이렇게 되면 다시 하기 하는 게 이득인 건가? 아, 이거 왔다. 뽀삐형 집중하자. 뽀삐형이래, 직스형. 이러면 오히려 약간 애매한데? 아, 우리도 2렙 타이밍에 계속 이 라인만 들어놓으면 저희한테도 좋을 게 없거든요. 안 죽나? 풀 같이 써주지? 한 대만 더 쳤으면 잡았겠다. 카직스 형. 카직스 형. Help me, help me. 아이고, 미니언 일 잘하고. 아이고, 이건 리신이 무리해서 게이득 받네? 나이스. 이 자식 보소? 여기서 앞비전을 한다고? 에반데.
아, 쟤는 자꾸 미니언을 쓰네. 그래도 잔나 잡았다. 근데 제압을 카사딘이 먹어서. 가요! 가고 있어요! 왼쪽이냐? 그래. 오잉? <laughs> 애들 왜 이런데? 와, 이 자식 진짜 대박, 대박 사건이다, 뭔. 잉! 끝. 다이 왜 이렇게 잘함? 뭔 소리야? 나 사야. <laughs> 나 놀리는 거야? 나 울어? <laughs> 나 강등됐어. 2단계나. <laughs> 진짜 속상해서 울고 싶다. 야, 얘는 비전을 진짜 너 이 자식 살고 싶은 생각이 없구나. 너란 남자 알 수가 없다. 어시 한 번만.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아, 그냥 핑와 늦게 칠 걸 그랬네. 그래도 잭스가 패네? 카사딘? 나 풀 약간 잘못 썼다, 근데. 가끔 실력이 아쉬울 수도 있지 뭘. 왜 던져주라고 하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쟤 노플이라 그냥 잡는다. 응. 나이스. 나 애들이 너무 던져주네? 너무 고맙게. 아, 솔라리 그냥 감동주.
와우.
레오나 드레이븐 뭐냐고. 그냥 게임을 만드네? 아, 근데 카직스 잘했다.
냉정하게 판단해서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제 올라가는 거지. 말 안 하고 멘탈 좋고. 아니면은 그거 생각 안 할 정도로 피지컬이 그냥 쌉 고수덩. 아, 또 이렇게 듀오 신청 받는데? 아, 어떡하지? 한 판 할까? Good good. 딴타 브라움 할걸. 뭐야, 내 평타 하는데 어디 갔어? 버그, 버그.
그래, 드레이븐. 너처럼 보상 심리로만 가득한
<laughs> 쟤는 왜 뒷무빙을 해? <laughs> 본능적으로 하나봐.
황혼의 빛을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행이다. 킬 먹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이게 진짜 왠지 모르겠는데 잘 되는 날은 웃기게 잘 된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려주세요. 살고 싶어요. 어이없네. 아이고 이거 아 잘못 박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요 제발 제발. 아 너무 아쉬워. 아 내 Q가 너무 아쉽다.
이것이 완전함으로 향하는
뭐야? 3이라 왜 풀 있죠? 근데?
빛을 삼킨 자, 그게 바로 나다.
10, 14공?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형이 CS를 너무 다 안 먹어가지고 작은 걸 다 먹어버렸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Good.
아무것도 숨길 수 없다.
이거 어떡해, 어떡해. 아, <laughs> 너무 속상해. 미안해, 난 자신이 없어.
마지막 빛이 다가온다.
<laughs> 미안해, 난 저걸 맞아줄 자신이 없어. 아, 먹어, 먹어. 너 바람 그렇게 빼는 거 맞아? 이 자식, 기다려봐라.
굶주린 별이 달을 삼켰구나.
<clears throat> 너 바람? 그렇게 빼는 거 맞아? 근데 사실 아무무가 안 보여서 무서워요.
나는 끝없는 심연을
역시 냄새가 났어, 냄새가.
이 검으로 마녀를
님들. 살짝 제가 잘못했거든요. 아, 손 꼬였다. 어떤 거 꼬인지 맞춘 사람 칭찬 좀.
시커먼 사람들의 눈을 가리고 있구나.
<laughs> 궁 찍다.
빛의 수호자여, 무심한 눈으로 손바닥 아래로 돌봐주소서.
<laughs> 궁 찍는 손 꼬였어. <laughs>
황혼의 붙잡아라.
아, 손 꼬였어. 아, 꼬일 수도 있지. 어떻게 맨날 잘해? 내가 지금 얼마나 잘했어?
학살
규무무? 근데 규무무 너 이 자식 어디서 본 거 같다?
처치했습니다.
차가운 암흑의 빛 속으로 너를 감싸리.
와, 저게? 내가 점화가 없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돌았어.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마오카이 triple kill? 이거 맞나? 마오카이 quadra kill급인데 지금? 오! Good! 괜찮아, 그러면 이러면 됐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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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키안 빼, 키안 빼, 키안 빼. 어! Nice. 와, 너무 nice! 살았지? 아, 이 솔라리 개사기네. 아, 뭐에 밀리는 거야, 자꾸. 아, 잔나 공이구나. 아, 사나이 잡았어야 됐는데.
진정한 악몽 그대를 집어삼키지 않도록.
오잉? 그렇게 물려버렸다고? 쌈이라 노플.
제압되었습니다.
Good. 자. 아이고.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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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너무 좋았어요. 좋아요. 야, 어찌 내가 엊그제 다이아 2에서 하는 것보다 오늘 다이아 4에서 하는 게 더 편하냐, 게임이. 아휴, 인생. 아무 저거.
태양 없는 두려워하지 말지.
냄새가 나? 그 자식. 어? 애니비한테 죽었네? 뭐지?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한 번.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급했나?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넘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았는데 드레이븐이 어디서 죽은 거지? 밑에서 죽은 건가? 그럼 아칼리 미드 정리하고 되겠네. 아이고. 야, 확실히 빨라지긴 했다. 아, 이렇게. 아, 사미라를 먼저 봤어야 되는데. 저거 대시기 때문에. 사미라가 일단 W가 개사기긴 한데 패시브도 근데 개사기거든요? 근데 내 생각에는 대시기도 개사기야. 그냥 저거는 말이 안 돼. 아, 근데 너프 계속 당하긴 했는데 그래도 나는 그거 지워! 이 자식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저렇게 오면은? 아, 먼저 물어볼 걸 그랬나? 깨비 깨비. 아, 그냥 바로 줘도 돼. 줘도 돼, 줘도 돼. 아, 주든가. 아, 하든가, 주든가. 아칼리 순간이동? 오케이. 나 핑와 하나 남았어. 아우, 묘목. 자식 그냥 좀 때리고 싶고. 내 뒤에 좀, 내 뒤에 좀. 까비, 까비. 용싸움. 근데 사실 우리가 3용이라는 게 마지막 용을 먹으면은 완전히 터뜨릴 수 있는 거는 맞는데 또 다르게 생각해보면은 근데 이거 나이스다. 또 다르게 보면 저도 된다는 거거든.
제압되었습니다.
두 번이나 줘도 된다는 거거든요? 난 마오카이가 너무 싫어.
적 quadra kill.
아, 뭐야?
남
애니비아는? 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뭔 일이야? 아, 레전드네. 이런 좁은 데에서 싸우면은 애니비아가 너무 세다. 나도 미카엘 하나 가질까? 그냥 구원도 괜찮을 것 같고. 일단 좀 모아보고 돈 1,100원 안 모이면은 미카엘 하이템 올려야겠다. 쿨감도 은근히 중요해서 레오나.
태양의
좋아. 좋아. 뭐야.
설 중입니다.
이거 버리는 거 맞나? 아, 너무 아쉬운데?
되었습니다.
<laughs> 김행행 카시가 해줘. <laughs> 너무해. 살릴 수밖에 없기는 한데. 아, 뭐 할 게 없긴 해. 지금 드분 지금 아무무에다가 이거 CC기도 너무 많고 애니비아 광역에다가 쌈이라도 그냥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하는 애라. 이거 그냥 고무야드 잡 가야겠다. 근데 애들 그래도 생각 잘하고 막 나 때문에 이제 여기 있는 줄 알 거거든요, 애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굿. 카시 잘한다. 아, 그래도 애들이 한 명도 실수 많이 안 하고 잘해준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5초인데. 아, 금방 돈 걸어볼 걸 그랬어.
적의
잘못 눌렀다. 내 마우스 뭐하냐고. 너무 긴장하고 있다고. 쌈이한테 풀킬 받고 점화 박으면 사는 거 아니냐. 그만 약간 화면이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잘못 눌렀네.
마무리.
근데 두 분도 말렸는데 아유, 안전하게 잘한다.
파괴했습니다.
애들이 무리 한 번도 안 하고 실수 안 해가지고 이겼다 이거는.